아, 힘들어. 아, 힘들어. 씨.
혼자 그대로 잡아? 다른 사람 잡아?
딴 사람 있나 없을 건데. 아, 저 경주하고 여치자. 여 두 명. 저 끝에 가도 빨리 끝났던데. 그런 거 아닌가? 아무 데나 <laughs> 저는 아무 데나 상관없습니다.
양쪽에 풀이 가가지고.
와, 힘들어. 아, 맞네. 저기 넘겨갖고 여기 가고. 아, 여기는 좀 저기 갖고 저기 완전 갔네. 거의. 아, 힘들어. 나 물 좀 줘, 경준아. 끝나고 자더라고. 저 수박인 것 같은데 잘 모르네.
안다.
자더라고 이따가 가더라고.
순서기 한다.
아, 이제 좀 몸이 움직이고 있어.
마지막에 롱서브 스매싱,
그걸 좀 뽀록성이 강했어.
근데 롱서브 스매싱 때는 발이 가는 거거든.
아, 맞지. 그 전에 아예 못 갔거든.
클리어밖에 못 치거든, 쳐도.
그러니까 짧은 거는 쳐도 긴 거는 못 쳤는데.
발 안 가면. 근데 그렇게 안 짧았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긴 거도 쳐.
깜짝 놀랐어. 이게 들어간다고?
근데 근육이 다 빠졌어. 근육이 빠지니까 다리도 좀
아, 그건 어쩔 수 없지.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한 일주일에 한 4번씩 쳐야지 근육이 올라오는데.
따로 안 하는 이상 못 올라오지. 무라가 런닝도 못 하잖아.
응?
런닝도 못 하잖아.
아니, 지겨워서 뭐 하지.
그래, 그거 하면 좀 낫긴 한데, 그게 지겨워서 할 수가 있나? 돼야 하지.
그러니까 이제 뭐 보통 주에 한 번 골프 치니까 골프 하면서 걷고
파트 안 타고 좀
배드민턴 치면서 일주일에 2번 토요일 날 레슨하고.
근데 내가 확실히 막 활동량이 존나 많은 건 아니잖아. 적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자리가 안 되는 사람들하고 하면 내가 그거를 다 커버를 못하는 거야. 이게 내가 이
그러면 발 진짜 가야 돼, 가려면.
근데 그러려면 또 더 빨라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보면 나하고 그러니까 자리 모르는 사람들하고 하면 존나 못 치는 것처럼 보이고.
안 맞으면 어쩔 수 없다, 그거는. 우리는 지금 초반에 라켓 깨질까봐 솔직히.
어.
<laughs> 안 치는 것도 좀 있잖아.
안 치는 것도. 그리고 이게 안 치는 것도 안 치는 거지만 그쪽으로 오면 그게 있어.
어,
내가 내 몸이 반사신경적으로 느려져.
어, 어, 어.
머뭇거리게 될 수밖에 없어 아무래도. 이게 선수들은 부러지든지 말든지 과감하게 들어오잖아.
어, 당연하지. 가들은 뭐, 라켓이 중요한 게 아닌데, 이게 있어. 중간에 오잖아. 그러면 오른손이 시작. 둘 다 오른손 제비면.
음. 그렇지, 오른손이 치는 거지.
백보다는 오른손이 낫거든. 이렇게 칠 수 있으면.
나는 백이 더 쉽던데.
그래?
백이 더, 근데 백이 더 쉬운 게 맞대.
어,
어제 정기한테 내 물어봐서 백이 왜냐면 백은 이게 이렇게 미는 힘이고 폰은 이렇게 당기는 힘이기 때문에 미는 힘이 더 셀 수밖에 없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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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
백이 더 세대. 그러니까 스매싱 말고 스매싱은 내가 몸을 써서 칠 수 있는 거고, 그래 다른 거는 이걸 미는 힘하고 이 당기는 힘하고 미는 힘이 우리 그 벤치프레스 생각해도 미는 게 더 쉽지 당기는 게 더 어렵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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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겼다가 하니까, 어, 어,
그런 게. 나 백이 더 편하거든.
어,
스매싱 그러니까 클리어 말고
어, 수비할 때.
수비할 때는 백이 훨씬 더.
상대방 스매싱.
드라이브 칠 때도 백이 더 편하고 언더도 백이 더 편하고
혼돈은 백이. 힘 쓰는 게 이게 더 잘 되지.
그 헤어핀도 백이 훨씬 편해.
음, 음.
이게 제 크로스 헤어핀도 그렇고.
중간 코스가 애매해. 백으로 가까우면 그것도 좀 괜찮은데, 멀어버리면은 이게 힘쓰기는 더 힘들게.
그렇지. 그러니까 다 중간으로 치라 그러지.
그러니까 우리도 공격할 때도 중간 치는 게 제일 좋다.
맞아.
그 앞에 사람이 딱 찬스다, 이가. 공이 중간에서 오니까.
음. 중간으로 오면 사이드로 빼기 쉽지 않으니까.
어. 빼도 앞에서 걸릴 수 있고, 각이 안 큰데, 끝으로 해갖고 끝으로 빼버리면 존나 크지.
음. 맞지, 맞지.
그렇게 정기련을 가르칠 때 여기서 스매싱 치면 스매싱 치고 들고 드라이브 칠 준비할 그 내가 들어가라 하거든.
응. 응. 어. 어.
그럼 우리 파트너는 일로 오는 게 아니고 우리 파트너는 옆으로 살짝 빠지고 그렇게 레슨.
어. 여기서 있으면 옆으로 빠지면서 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돌아야지.
그렇지. 어.
처음부터 그냥 뒤로 오면 안 되지. 저 비잖아.
너도 아까 전에 여기서 내가 드라이브 치려고 했는데 네가 이쪽으로 오더라고.
응. 어.
니하고 나하고 아직 안 맞췄으니까.
어, 어.
그러니까 네가 이걸 잡으려고 이쪽으로 오니까 내가 드라이브 치려고 하다가 멈칫하다가 그 다음 공 내가 못 쳤거든.
그렇지. 응. 어.
이걸 하면 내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뭐 중균이나 이런 애들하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 내가 여기서 스매싱 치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로 쳐.
응.
그러면은 원래는
드라이브 치면은 형이 드라이브 치면은 들어온다는 것 때문에 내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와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안 나오잖아.
어.
레슨 안 받은 사람들은.
어, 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 드라이브를 쳤어.
어.
그럼 내가 점수를 끝내면 좋겠지만 안 끝나잖아. 그럼 여기서 반대로 드라이브를 쳤어.
그렇지.
그러면 이걸 내가 못 받는 거야.
어.
원래는 이건 당연히 내가 못 받는 거지. 이거는 선수도 못 받아. 맞아. 내가 드라이브 쳐서 여기서 맞드라이브로 대각선 치는데 내가 어떻게 잡아?
어, 어, 어.
우리 편이 잡아줘야 되지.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러니까
형이 근데 여기서 들어오잖아. 그럼 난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오면 나는 뒤쪽으로 와가지고 그 대각까지 잡을 수 있는 각은 그 자리에 있지.
한 발 뒤로 빠져. 옆으로 빠져야지. 그래,
뒤에서 약간 왼쪽. 거기서 중간으로 돌아오면 나는 아유 중간으로 오는 거지.
왼쪽 맞지.
그리고 형이 저리로 가면 나도 이쪽으로 가고 살짝.
맞지, 맞지. 맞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레슨 안 받는 사람들의 차이야.
어, 어. 한 번에 뒤로는 못 가지.
그리고 이제 중기도 보면 막 빠르고 막 수비도 좋고 잘 치잖아.
응, 응, 응.
근데 내가 보면 자리가 안 돼. 레슨 안 받았으니까.
어,
그게 이제 내가 봤을 때는 A급으로 가서 이제 더 이제 잘 치려면 그 자리가 안 되면 이게
당연하지. 자리 싸움이야.
그 밑에 코스에서 솔직히 내가 좀 더 빠르고 하면 내가 컨트롤해서 막 이래 가고 저래 가고 해서 다 받을 수 있지만 잘 치는 사람들하고 치면 어차피 코스로 치게 되면 못 치.
C급 둘이 자리 둘이 잘 맞잖아. 잘 맞는 사람 둘이고 A급 둘인데 자리 안 맞 아니면 B급 완전 꽉 찬 B급이야.
자리 안 맞으면은 C급이 이겨.
근데 둘이 자리 제대로 못해.
그럼
그러면 안 돼.
남보고 특히 자리가 나.
예를 들어 이제 중준이 형이나 기만이 형 이런 정도 돼갖고 둘이 B급이야. C급 둘이는 근데 오래 치고 둘이 잘 맞아.
어, C급 맞아.
수비 그러면 수비 빈틈 없거든. 걔들 이겨. 10번 하면 10번 다 이겨. 공은 다 치고 다 받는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 C급 B급 되면 다 어느 정도 다 한 칸씩 그래도 기본 그건 있겠어.
어. 어. 아니면 스매싱 존나 세든지 진짜 그냥 선수만큼 존나 세든지 치면 못 받을 정도로.
그런 스매싱은 없어.
그거 알고서야 안 돼. <laughs> 여기였나?
아, 대회전이라고. 파트너 때문에 연습 많이 하구나.
아, 네. 아, 다음 주 26일.
가을에 대회 나가야 되겠다. 좀 열심히 해서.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이제 구미 A급들이 내 한참 칠 때는 그냥 중장이랑 똑같다. 아니, 저거 B급이랑 똑같아. 맞지? 너무 A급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A급에서 편차가 너무 심해. 급수를 더 만들어야 돼.
그렇죠.
아니면 급수를 잘 안 올려주는지.
요즘 뭐,
포인트제로 해가지고 1년에 몇 포인트 얻어야지 승급되게끔 그렇게 해요.
어, 쉽지 않다. 그러면 진짜.
그래야지 대회도 꾸준히 나오고 이러지.
근데 대회를 자주 나가게 되겠다.
그러니까 대회 자주 나가지.
한번 나가서 올라가면 끝이 아니야.
그러니까 우승하면 5점, 뭐 준우승 3점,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
맞아.
4등까지 점수 줘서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뭐 1년에 만 8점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사실 그냥 고루고루 4등에서 올라가는 경우는 없잖아, 사실 그렇게. 아니면 차라리 그렇게 해서 우승한 팀만 올려주게끔 해서 5점이 그냥 올라가게 하고 5점만 안 되면 올라가게 하면 사실 그 다음에는 4등 한 번 해가지고는 못 올라가니까.
그렇지. 쉽지 않지.
그래야 실력이 늘지. 지금은 너무 너무 많이.
지금 운으로라도 뭐 1등이나 3등이든 하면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걸 안 나왔을 경우가 있잖아, 이제.
급수 많으면은 4등까지도 올라가요. 근데 물론 뭐 1등 했는 애들이랑 4등 했는 애들이랑 실력 차이가 많이 없어서 그러면 상관없는데 솔직히 토너먼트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 우린 또 단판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음.